툭하면 112에 전화해 폭언과 욕설을 일삼던 50대 남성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지난 1년간 이 남성이 112에 건 전화만 무려 5천 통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어처구니 없게도 이 남성은 경찰 조사에서 외로워서 전화를 했다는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박성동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전화가 걸려옵니다. 제주지방경찰청 112 종합상황실에 걸려오는 전화만 하루 천여 건. 긴박한 상황에서 도움을 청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보니 상황실 안은 늘 긴장감이 흐릅니다. 이런 112에 툭하면 전화해 신변잡기식 이야기를 해대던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어, 난데. 내 택시도 안 불렀어. 가이 어떡하라고.
택시 안 오는 걸 왜 경찰에 전화해서 그래요?
그래가지고, 내가 민주 경찰이, 아, 택시 불러 내가 그걸로 간다. 고소도.
폭언에 욕설도 서슴지 않습니다.
에이, 책상 옆에 배가 나보고 어제 뭐라 해. 그거 잡을 때 왜 안 잡아?
그 경찰관한테 자꾸 욕하시면.
정신 나간 경찰아.
건설 현장에서 일하던 54살 송모 씨로 지난해 9월부터 1년 동안 112에 건 전화만 5,030건, 하루에 300차례나 전화한 적도 있습니다.
몇 분 단위로 올 때도 있고 짧게는 진짜 한 10초 단위로도 올 때가 많은데 어떤 감정이나 이런 거에 다른 긴급 신고에 영향을 많이 주기도 하고 또 저희 같이 근무하는 접수 요원분들의 심적 고통이 좀 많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경찰은 지난 2일 송 씨가 다시 112에 전화를 걸어 욕설을 해대자 거주지에서 현행범으로 붙잡아 정보통신법 위반 혐의로 구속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송 씨는 외로워서 전화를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의 도움을 필요하는 분들에게 정말 필요한 순간에 저희들이 도움을 줄 수가 없습니다. 허위 신고뿐만 아니라 전화를 통한 반복적인 폭언, 성희롱 시에는 정보통신망법에 의해 1년 이하의 징역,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위급 상황에 도움을 청해야 하는 112에 부적절한 신고 전화를 했다 처벌받은 경우는 올 들어 제주에서만 55건. 지난 한 해 처벌 건수 58건에 육박하는 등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MBC NEWS 박성동입니다.